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필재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의대에 진학하는 것은 더 이상 의미가 없을 것이라면서 인공지능이 가져올 의료혁명을 예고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머스크 씨이오는 지난 칠 일 팟캐스트 문샷에 출연해서 현재 의료계가 직면한 숙련된 외과 의사의 부족 현상을 지적하면서 한 명의 전문의를 양성하는데 터무니없이 오랜 시간과 막대한 비용이 소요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의학 지식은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따라잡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면서 의사들은 시간의 제약을 받으면서 실수 역시 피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머스크는 로봇이 최고의 외과 의사를 능가하는 시점을 삼 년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는 삼 년이면 인간보다 낫고 사 년이면 거의 모든 인간을 능가하며 오 년이면 비교조차 불가능할 것이라면서 사람들은 로봇의 발전 속도와 수를 지나치게 과소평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머지않아 전 세계 누구나 미국 대통령보다 더 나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받게 될 것이라며 의대 교육은 의미를 잃게 되고 교육 전반이 근본적으로 변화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발전 배경으로 AI 소프트웨어의 진화, 인공지능 칩 성능의 고도화, 그리고 전기와 기계적 정교함의 완성을 꼽았습니다. 여기에 로봇이 스스로를 학습하고 개선하는 자기 복제 효과가 더해지면 경험이 공유되는 삼중 지수 성장이 일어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실제로 의료 현장에서는 수술 로봇의 실용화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메드트로닉의 로봇 수술 시스템 휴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서울대학병원이 이를 도입해서 암수술 등에 활용 중에 있습니다. 미국의 비뇨기과 학회에 따르면 휴고 로봇은 백삼십칠 건의 비뇨기과 수술에서 구십팔 점 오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외신에 보도됐던 기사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의 발전은 이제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의 일상 곳곳에 스며들었고 의료 분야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특히 최근 몇 년 동안 인공지능이 영상 판독, 질병 예측, 진단 보조 등에서 인간 전문가에 필적하거나 일부 영역에서는 능가하는 성과를 보이면서 의사라는 직업도 언젠가는 대체되는 것 아니냐는 질문이 사회 전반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의료의 본질과 인간의 역할을 근본적으로 되묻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의사라는 직업이 에이아이와 로봇으로 완전히 대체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분명한 사실은 의사의 역할과 업무의 방식은 과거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재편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대체의 시대가 아니라 전환의 시대에 우리가 서 있는 겁니다. 먼저 인공지능이 이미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는 영역을 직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씨티, 엠알아이, 엑스레이와 같은 의료 영상 판독에서 에이아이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해서 인간이 놓치기 쉬운 미세한 패턴까지 포착합니다. 병리 슬라이드 분석, 망막 사진 판독, 그리고 암 위험도 예측 등은 이미 의료 현장에서 에이아이가 조력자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반복적이고 표준화된 검사 해석, 대규모 검진에서의 일 차 분류 작업은 향후 더 빠르게 자동화될 겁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흐름이고 의료 효율성을 높이고 의료 자원의 낭비를 줄이는 긍정적인 변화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에이아이가 대체하고 있는 것은 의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의사의 일부 업무라는 사실입니다. 의료는 단순한 데이터 처리나 확률 계산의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 진료 현장은 항상 불완전한 정보, 애매한 증상, 그리고 예외적인 상황으로 가득합니다. 같은 검사 결과를 두고도 환자의 연령, 생활 환경, 기저질환, 그리고 심리 상태에 따라서 전혀 다른 판단이 내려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종합적인 판단은 현재의 인공지능이 가장 어려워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의료는 기술 이전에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행위입니다. 환자는 질병뿐만 아니라 불안과 공포, 혼란을 안고 병원을 찾게 됩니다. 치료 과정에서 환자의 감정을 이해하고 선택의 기로에서 충분히 설명하고 때로는 설득하고 위로하는 일은 알고리즘으로 대체하기가 어렵습니다. 의료에서 신뢰는 치료 효과만큼이나 중요하고 이러한 신뢰의 중심에는 여전히 인간 의사가 있습니다. 로봇 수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로봇은 이미 인간의 손보다 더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고 미세 수술에서 뛰어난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로봇은 도구일 뿐입니다. 수술 중 예기치 못한 출혈, 해부학적 변이, 그리고 환자의 갑작스러운 상태 변화에 즉각적으로 대응하고 판단을 내리는 주체는 여전히 인간 의사입니다. 더 나아가서 의료행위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현재 어떤 사회도 의료사고의 최종 책임을 에이아이나 로봇에게 묻지 않고 있습니다. 책임의 주체가 인간인 한 의사의 존재는 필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 시대의 의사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도 중요해집니다. 미래의 의사는 과거처럼 모든 것을 직접 수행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제시한 정보와 분석을 바탕으로 최종 판단을 내리고 치료 방향을 결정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책임을 지는 전문가로 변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시 말해서 손으로 일하는 의사에서 판단하고 관리하는 의사로의 전환입니다. 이것은 의사의 전문성이 약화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높은 수준의 통찰력과 윤리적인 판단, 그리고 소통 능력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의사 개인 그리고 사회 전체에도 중요한 시사점을 던집니다. 에이아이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의료 인재를 길러야 됩니다. 이와 동시에 의료 정책과 교육 역시 이러한 변화를 반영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단순 지식 암기형 교육이 아니라 복합적인 사고력과 인간적 역량을 키우는 방향으로 전환이 필요합니다. 결국 인공지능 시대의 의료는 의사가 사라지는 사회가 아니라 의사가 다시금 인간다워지는 사회로 나아갈 가능성도 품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기계가 반복과 계산을 맡고 인간의 판단과 책임, 그리고 공감을 담당하는 역할 분담이 이루어지면 의료는 더 효율적으로 바뀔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술의 발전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의사라는 직업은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존재가 아니라 인공지능과 함께 변화해야 할 존재입니다. 이 단순하지만 무거운 사실을 우리 사회가 얼마나 성숙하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미래 의료의 모습은 크게 달라질 것으로 봅니다. 인공지능 기술도 동전의 양면과 똑같습니다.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참고로 에이아이 시대를 열었던 핵심 인물로 흔히 인공지능의 아버지라 불리고 있는 제프리 힌튼 박사가 있습니다. 이 제프리 힌튼 박사는 오늘날 에이아이를 둘러싼 논쟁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힌튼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에이아이의 위험을 경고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딥러닝의 기초를 닦고 현대 에이아이 혁명의 결정적인 전환점을 만든 당사자가 이제는 이 기술의 미래를 두고서 그 누구보다 강한 우려를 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힌튼 박사의 비관적인 전망은 공포 마케팅도 아니고 기술을 모르는 외부인의 비판도 아닙니다. 이것은 오로지 내부자이자 설계자의 경고입니다. 힌튼의 공헌은 현대 인공지능의 뿌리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는 인공신경망 연구가 비효율적이고 쓸모없다는 평가를 받던 시절부터 사람의 뇌구조를 모방한 학습 방식이 기계지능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를 거치면서 역전파 알고리즘의 발전, 이천육 년 딥러닝 개념의 재조명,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이미지 인식 대회에서의 압도적인 성과는 그의 연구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산업 전반을 뒤흔드는 실용 기술임을 입증했습니다. 이후 음성인식, 자율주행, 의료 영상 분석, 번역과 대화형 에이아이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핵심 에이아이의 기술의 기반에는 힌튼의 연구 성과가 녹아 있습니다. 오늘날 거대 언어 모델과 생성형 에이아이 역시 딥러닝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힌튼은 에이아이 시대를 연 상징적인 인물임과 동시에 그 누구보다 기술의 내부 구조와 한계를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런 힌튼 박사가 에이아이를 두고 지금은 귀여운 새끼 호랑이 같지만 자라게 되면 인간을 해칠 수 있다고 말한 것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발언입니다.
힌튼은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의 범주를 넘어서 인간보다 더 빠르게 학습하고 더 많은 정보를 통합하고 결국 인간의 통제 범위를 벗어날 가능성을 우려해왔습니다. 특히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성향을 갖춘 초지능의 등장은 인류에게 실존적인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힌튼은 이러한 위험이 공상과학적인 상상이 아니라 현실적 확률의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힌튼이 언급해온 인류가 에이아이로 인해서 심각한 위협을 받을 가능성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라는 수치는 낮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류의 존속 자체가 걸린 문제라면 이 확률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치가 됩니다. 힌튼의 비관론은 기술적 통제 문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힌튼은 에이아이가 가져올 사회 경제적 충격을 더 직접적이고 현실적인 위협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동화와 지능화가 가속화되면서 단순 노동뿐만 아니라 사무직 그리고 전문직까지 빠르게 대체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규모 실업과 노동가치의 급격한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생산성이 높아져도 그 과실이 사회 전체로 고르게 분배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에이아이 인프라와 데이터를 보유한 소수의 빅테크 기업과 자본가에게 부가 집중되면 경제적인 양극화는 심화되고 사회적인 불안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힌튼은 이러한 불평등이 민주주의를 약화시키고 권위주의적 정치 질서를 부추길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최근 힌튼의 발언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핵심 단어는 속도입니다. 힌튼은 에이아이의 발전 속도가 전문가들조차 예측한 범위를 훨씬 앞서가고 있고 사회와 제도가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올해를 전후해서 많은 직업군에서 에이아이 대체가 가시화되는 이른바 tipping point가 올 수 있다는 전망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이것은 기술 발전 추세를 근거로 하고 있는 하나의 경고입니다. 힌튼은 또 기업 간의 에이아이 개발 경쟁이 안전과 윤리 문제를 뒷전으로 밀어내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더 강력한 모델을 더 빨리 출시하는 것이 곧 시장의 지배력으로 이어지는 구조에서는 충분한 검증과 통제 장치를 마련할 유인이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힌튼의 태도를 지나친 비관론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러나 그의 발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은 기술 자체를 부정하는 목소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에이아이의 잠재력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그 힘이 통제되지 않을 때의 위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힌튼의 비관론은 절망이 아니라 책임의 언어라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에이아이를 얼마나 빠르게 발전시킬 것인가가 아니라 얼마나 안전하고 공정하게 다룰 준비가 되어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규제와 윤리, 사회적 안전망, 부의 재분배 논의 없이 기술만 앞서 나가게 되면 에이아이는 인류의 도구가 아니라 인류를 시험하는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아버지가 직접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술 발전을 멈추라는 외침이 아니라 방향을 바로 잡으라는 요구입니다. 힌튼의 말처럼 호랑이가 완전히 자란 뒤 우리를 해치지 않도록 하려면 새끼 때부터 울타리와 규칙을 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시점입니다. 에이아이의 미래는 이미 결정된 운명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선택과 제도의 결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제프리 힌튼의 경고를 비관으로 치부할 것인지 아니면 인류가 성숙해질 수 있는 기회로 삼을 것인지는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